사립문 안에 삽사리 앉아 산을 바라보면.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소춘향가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시고 계셨나요? 오늘부터는 사립문 안에라는 가사부터 열심히 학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장단과 함께 어, 여러분들은 무릎 장단과 저는 장단, 장구 장단으로 함께 열심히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육박 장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육박 도드리 장단이 되겠는데요. 자, 저와 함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립문. 자, 그, 그 음절이 비슷하게 가는데 앞에 사 앞에를 좀 더 정확하게 사보다 사림. 자, 사립문이지만 편안하게 사립문, 사립문 이렇게 읽죠. 자, 한번 사립문, 문 요렇게 시작. 사립문 하고 숨을 살짝 쉬시고 안에 사박에서 아, 자, 오박 딱, 딱 두 번째서 아, 금으로 갔다 와서 네 이렇게 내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네. 자, 다시 아, 네. 되셨나요? 네, 네, 요렇게 올려놓으셔야 돼요. 자, 육박을 한꺼번에 사립문 안내를 해보시면 사립문 안에 요렇게 됩니다. 한번 같이 불러보실까요? 시작. 사립문 안에 요렇게. 그 다음 삽, 삽 그 음을 찍어서 내려놓으셔야 돼요. 삽 요거 음 들리시죠? 삽 요렇게 왼손이 이제 이 박을 치시기 직전까지 삽 요렇게 찍을 때 그 음을 찍고 내려놓으시고, 자, 들어보시면 삽, 사 요렇게 되거든요. 삽, 사, 아, 아 요렇게 표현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삽, 사. 자, 여기 이제 삼 박 전입니다. 사, 사 요렇게 연결해 보면 삽, 사리 뭔가 찍고 넘어가는 부분이 많죠. 삽, 사리 이게 한 발음으로 연결되셔야 돼요. 삽사리 요렇게. 자, 근데 아하하하리 요렇게 발음하시면 너무 조금 지저분하게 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삽사리 한 번 더. 삽사리 되셨죠? 앉아 안 오박 반에까지는 아 이렇게 흔들려 주셔. 앉아 앉아. 자, 삽사리 앉아. 삽사리 앉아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사립문 안에 삽사리 앉아까지 두 장단을 배우실 텐데요. 자, 앞에 한 번 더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서 불러보겠습니다. 사립문 안에 시작. 사립문 안에. 그 다음 삽사리 앉어. 시작. 삽사리 앉어. 이렇게 그 음을 끝으로 그 음을 지켜주셔야 돼요. 저 요렇게. 자, 그러면 오늘 사립문 안에 삽사리 앉어. 자, 이 분 두 장단을 저와 함께 불러보시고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립문 안에 삽사리 앉어. 되셨을까요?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자, 한 번 더 시작. 사립문 안에 삽사리 앉어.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